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파트사이클연구소 소장 이현철입니다.
배짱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선생님, 오늘은요, 어, 요즘에 다시 거래가 되고 반등하고 있다.
네.
어, 반등 상승하고 있다.
네.
상승할 것이다. 이런 네, <laughs> 주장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요즘입니다.
네.
그래서 어떤 논리로 이런 상승을 얘기를 하나 좀 살펴봤어요.
네.
그래서 좀 모이는 의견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의견들을 한번 살펴보면서 소장님은 어떻게 보시는지 좀 확실하게 뭔가 이런 부분은 맞다 틀리다 좀 확실하게 해석하면서 해결하는 좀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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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여기 보면요, 총 여덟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좀 하나씩 먼저 얘기를 해드릴게요.
네. 네.
첫 번째는 이 규제 완화를 얘기를 했고요.
네.
그리고 두 번째는 공시지가 상승, 이 집값 땅값은 상승할 것이다.
네. 네.
그리고 삼 번은 수도권 집중화 상황이다.
아, 네, 네.
그래서 또 계속 올라갈 것이다.
네.
네 번째는 금리 인하할 것이다. 다섯 번째는 공급이 줄어들고 있다.
음, 음. 아, 예.
여섯 번째는 전세 제도가 남아있다. 갭 투자는 계속 가능할 것이다.
음.
일곱 번째는 삼 기 신도시 입주 연기되고 있다. 여덟 번째는 서울의 가용부지가 부족하다. 어, 그래서 멸실이 많아져서 수요가 더 많아질 것이다.
음, 음. 네.
이렇게 여덟 가지를 나왔어요.
네.
그래서 좀 이제 좀 얘기를 보면요, 어, 좀 일리도 있는 것 같고 진짜 그럴 것 같은데?
네.
약간 이런 생각도 좀 약간 좀 흔들렸습니다, 저도.
네, 네, 네.
네, 그래서 한번 좀 하나씩 살펴볼까 해요.
네.
어, 준비되셨나요, 선생님?
네.
가볼까요? 네.
네.
첫 번째는요, 이제 점점 규제를 완화할 것이다. 지금 남아있는 규제가 몇 개 안 남았잖아요. 많이 풀었어요.
네.
실제로 또 일삼 대책 이후로도 많이 거래가 됐고 그 이후로 남아있는 규제도 많이 없단 말이죠.
네. 예.
그래서 규제를 하면 움츠렀던 수요가 있듯이 풀면 다시 살아날 것이다.
네.
그렇게 하면 뭐 심리가 다시 모일 거다. 이런 얘기가 있던데 소장님은 어떻게 보세요?
네. 사실 지금은 규제를 풀었지만 부양책 같은 건 아직 안 나왔거든요. 근데 과거에 보면 이천십이 년, 십삼 년 이때 보면 양도세 면제도 나오고 취득세 면제도 나오고 뭐 대출도 막 엄청나게 해주고 저금리에다가 이렇게 해줬어요.
음.
그런데도 안 올라갔어요.
부양책이 있어도 안 올라갔다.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규제 완화가 바로 상승을 만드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규제 완화 이꼴 상승이냐 이거에 대해 좀 포커스를 맞춰야 된다.
그, 그게 아니고 이거는 나중에 시간이 흘러가면 나중에 이제 시장이 저절로 상승의 이제 에너지가 어느 정도 쌓이잖아요.
어.
그때 효과를 발휘하는 거예요.
규제에 상관없이 시장에 먼저 그 흐름이 바뀌어야 효과를 본다.
네. 그렇죠. 그러니까 항상 이 규제라는 건 시장을 따라가게 돼요. 그래서 규제를 강하게 하는 거는 시장이 폭등했기 때문에 그런 거지 규제를 했기 때문에 폭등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규제보다 시장의 힘이 더 크다 보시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지금 규제를 완화를 하는 것도 뭐냐면 시장이 하락하고 있으니까 그것 때문에 이제 규제 완화를 해주는데 규제 완화를 해도 시장의 하락을 돌릴 수 있는 힘이 약해요. 사실은 규제 완화를 통해서 시장을 돌릴 수 있긴 해요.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하냐면 규제 완화를 한꺼번에 확 다 있는 대로 다 풀고 그 다음에 부양책도 그때 같이 쓰죠.
네. 음, 네.
그러면 이제 시장을 확 돌릴 수 있어요. 근데 정부가 지금 규제 완화를 할 때 행위하는 모습을 보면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이렇게 나눠서 하나씩 나눠서 규제 완화 조금 했다가 조금 지나서 상황 보고 한 번 더 풀었다가 이렇게 풀거든요. 그렇게 하는 목적이 있습니다.
이 규제 완화하는 목적.
그렇죠. 그러니까 규제 완화를 하는 거는 하락의 폭을 완화시키기 위해서지 상승시키기 위해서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잘라서 놓는 거예요.
저희가 한참 얘기했던 경착륙을 위해서.
네, 그러니까 잘라서 놓는 거예요. 그래서 아직도 지금 규제가 안 풀린 게 있잖아요. 그게 보니까 아, 이것까지 풀어주면 이제 상승으로 돌변하겠네? 이런 느낌인 거죠. 그러니까 정부는 지금 아직 풀어주지 않는 거는 움켜쥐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시장이 상승할 수 있을 요인들은 아직 잡아두고 있는 상황에서 규제를 완화를 해주는 것이다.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좀 더 하락하잖아요.
네.
그러면 그때 풀어줄 거예요.
그럼 그걸 풀어줘도
그러면 그거 풀어줘도 효과가 없는 거죠.
시장의 힘이 더 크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시장에서는 규제를 완화를 해줘도 지금은 이미 시장이 하락으로 방향을 틀었기 때문에 그거에 상관없이 그 방향대로 갈 것이다.
그렇죠. 네네.
그렇게 해석을 하면 된다.
네.
이 번은요, 저희가 공시지가 상승을 얘기를 했는데 이게 공시지가율이 점점 떨어진다고 해도 땅값은 지금 계속 오르고 있잖아요.
네. 네.
어, 그러니까 어찌됐든 그 땅값 플러스 건물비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 땅값이 올라갔기 때문에 집값도 계속 올라갈 것이다.
네.
이렇게 또 해석을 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이거를 땅값하고 아파트 가격을 연동시키는 사실 오류를 겪고 있는데 그거는 잘못된 견해예요.
네. 잘못된 견해다.
네, 잘못된 견해인 게 뭐냐면 예를 들어서 땅값이 안 올라가고 있는데 아파트 가격이 올라갈 수 있죠.
네. 음.
그럼 어떻게 돼요?
그럼 가격이 올라가는.
땅값이 올라가죠.
같이 따라서.
네.
아, 땅값이 같이 따라서 올라간다. 건물값은.
아파트 가격이 올라가면 아파트 가격은 뭐예요? 건축비 플러스 땅값이잖아요.
음.
그러면 나중에 공시가 일 년마다 한 번씩 하잖아요. 그럼 당연히 땅값은 올라가 있어요.
같이.
그러니까 오히려 선후를 보자면 아파트 가격이 먼저예요.
네.
그래서 아파트 가격이 만약에 쭉 떨어지잖아요. 그럼 땅값은 무조건 떨어지게 돼 있어요.
선후로 연결이 돼 있는 거예요. 그 땅값이
그러니까 땅값이 올라가니까 아파트 가격이 올라간다. 이게 아닌 거예요.
순서가 바뀌었다.
예, 순서가 바뀐 거예요.
음.
아파트 거래 가격이 올라가면 나중에 땅값 조사를 해보니까 오, 땅값이 올랐네?
음.
이렇게 되는 거고, 아파트 가격이 떨어져요.
음.
그러면은 아파트 가격을 떨어졌으니까 그걸 땅값 조사를 해보니까 오, 땅값이 떨어졌네? 그래서 지금 땅값이 떨어지고 있잖아요.
아, 이게 약간 시간차가 있기 때문에 아파트 가격이 좀 떨어진 이후에 좀 순차적으로 떨어진다는 거죠. 지금 재작년에는 땅값이 많이 올랐다 막 이런 얘기가 많이 들었던 것 같은데 그럼 이거 틀린 거네요.
네, 네, 네. 틀린 거죠. 이거는 그러니까 연동하는 방법이 잘못된 거예요.
음.
아파트 가격이 더 주된 거예요. 그러니까 땅값이 주된 게 아니고 땅값이 오히려 보조인 거예요. 보조.
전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네.
아파트는 그러니까 감가상각이 있다. 그리고 남는 건 땅이다.
<laughs> 네, 네.
그래서 뭐 땅값이 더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감가되는 거면 아파트 가격이 연차수가 지날수록 무조건 하락해야죠. 근데 올라가잖아요. 감가라는 게 우리나라에서는 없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이 수도권 집중화 심화가 되고 있다.
네. 네.
이게 정말 이제 지방에는 일자리가 없어서 수도권으로 올라오는 사람들도 많고 막 이러다 보니까 이게 수도권의 이제 수요가 점점 심해지기 때문에 집값은 계속 올라갈 것이다.
네. 네.
이런 얘기도 있거든요.
저는 이분들 볼 때 가장 답답한 게 지방 아파트 가격은 아예 안 보는 것 같아요.
음. 그죠? 어찌하여 그런 거죠?
아니 지방, <laughs> 지방 아파트. 자, 예를 들어서 최근에, 가장 최근의 사례를 보면 서울 아파트, 수도권 아파트 가격 떨어질 때 강원도가 난리 났었어요. 강원도가 전국에 있는 도 중에 인구가 가장 없는 도거든요. 근데 강원도의 아파트들이 막 신축 아파트들이 십억이 넘고 그랬어요. 그건 어떻게 설명할 건데요?
아, 저도 기사를 본 것 같아요.
네.
투자자들이 몰려갔다.
그러니까 지금 지방을 입지 중심으로 공부하는 사람들이 항상 인구가 좀 적은 데는 무시하는 경향이 있는데 그럼 다 계속 떨어질 것만 같지요.
음.
절대 안 그렇습니다. 그래서 수도권 집중화 현상 이런 것 때문에 수도권만 올라간다. 아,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대구 난리 났었죠. 부산 난리 났었죠. 지금 떨어지는 것만 보고 이제 그리고 근데 지금도 서울 수도권도 같이 떨어지고 있는데, 아, 저는 진짜 이 논리를 받아들이는 사람과 주장하는 사람은 진짜 이해가 안 됩니다.
그럼
지방은 인구가 뭐 소멸할 거니까 이제 앞으로 답이 없다. <laughs> 저는 이거는 시간을 삼십 년에 삼십 년, 사십 년 뒤의 일을 지금으로 현재로 끌고 오는 아주 큰 시간차의 오류를 겪고 있는 거예요.
음, 향후 몇십 년 후의 일을 지금 당장 일어난 것처럼 얘기를 한다.
네. 네. 그러니까 지방 도시들이 지금 소멸되고 있는 지방 도시들 없어요. 시골, 시골들, 아주 농촌, 산촌, 어촌 이런 시골들, 노인들만 살고 있는 이 시골들이 인구 소멸 현상이 생기는 거지, 지방에 있는 도시들, 주요 도시들은 아직도 인구가 좀 줄고 있긴 하지만 소멸까지 갈 이유는 없어요.
네.
그래도 인구가 줄어도 집값이 올라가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소장님 말씀으로는 인구가 그 부동산 시장의 그 가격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적-, 적어진다고 하는데 가격이 떨어지는 게 아니다.
네.
다른 흐름이다.
네.
그게 핵심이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자꾸 인구론을 부동산에 점, 접목하면 안 됩니다.
근데 참 하락할 때 나오는 요인 중에 첫 타자가 항상 인구예요. <laughs> 나오는 게.
맞아요. 네. 그러니까 그럴듯하니까 그런 거예요.
네.
그럴듯하니까. 왜냐하면 인구가 수요를 대변하거든요.
맞아요.
근데 여기서 가장 큰 오류가 뭐냐면 우리나라는요, 여기서 그러니까 실수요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 투자 수요가 훨씬 많아요.
음.
그러면 예를 들어서 지방이 어느 도시가 약간 꿈틀꿈틀한다. 그러면 전국에 있는 사람들이 와서 그 집을 사요. 빈집으로 놓더라도 사요.
외지인 수요 생각을 해도.
예, 강원도가 그래서 뭐 때문에 떴느냐? 세컨 하우스. 빈집으로 놓는다는 얘기잖아요. 인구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그냥 투기꾼들이 와가지고 막 사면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그 도시의 인구만 가지고 분석하면 오류가 생기는 게 외지 투자자를 전혀 고려하지 않는 거예요. 아니, 관광차 타고 가서 투자하는데 그런 현상은 왜 자기들이 막 그 강의해가지고 투자자 모집할 때는 그렇게 하면서 시장 분석할 때는 이걸 쏙 빼요.
어, 뭔가 지금 뒤통수를 맞은 거예요.
네, 아주 어이가 없는 거죠. 그럴듯하지만 전혀 현실하고는 맞지 않는 이론이에요.
뭔가 외지인의 인구도 생각을 해야 된다. 어, 그건 좀 놀라운 것 같아요.
네.
네 번째는요.
네.
이 금리가 갑자기 올라갔었잖아요.
네.
그러다 이제 금리가 동결이 되면서 뭐 이제 인하할 일만 남았다.
네. 네.
인하를 하게 되면 이제 다시 올라갈 것이다.
네.
이런 얘기가 많이 있었고 많은 사람들이 또 공감을 했어요.
네. 네.
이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것도 잘못된 게 뭐냐면, 자, 이 금리가 인하가 이제 계속 되잖아요. 한참 후에 한 사, 오 년 뒤에는 상승할 수 있어요. 이게 금리 때문에 상승하는 거냐? 아닌 거예요. 네, 아닌 거예요.
어,
그 극단적인 예가 바로 일본입니다. 일본은 지금 제로 금리예요. 제로 금리면 우리나라로 치면 지금 우리나라 금리 기준으로 얘기한다면 일본은 폭등이어야 돼요.
폭등해야지.
폭등.
그렇지 않죠.
네.
<laughs>
일본은 지금 계속 삼십 년간 부동산 가격이 하락했잖아요.
음.
제로 금리에도 불구하고.
음.
그러면 일본은 왜 그랬을까? 그럼 일본은 다르니까. 그 얘기도 논리 모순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금리가 일 차 요인은 아니다.
그렇죠. 그래서 금리가 계속 떨어져서 나중에 정책처럼 상승 동력이 생기면 이때에 상승 여력을 크게 하는 역할을 하는 거지, 금리가 인하한다고 해서 바로 상승으로 변하지는 않는다.
그래도 지금 많이 올랐다가 지금 좀 떨어지고 심지어 삼 퍼센트대도 막 나올 수도 있다 막 이런 얘기 나오는데 많이 떨어지긴 떨어진 거잖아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퍼센트로 떨어져도 안 올라요. 제로금리 정도가 된다면 또 혹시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정도 돼도 지금의 흐름과는 별 다를
네. 그러니까 뭐냐면, 자, 이 퍼센트가 되면은 집값 오른다는 얘기 뭐예요?
사람들이 많이 사니까.
왜 사요? 그러니까 지금 정말 이상한 논리인 거예요.
음.
금리가 떨어지면 왜 사람들이 집을 사려고 하는지를 이해해야 되잖아요.
네.
금리 떨어지면 사람들이 집을 산다. 지금 우리는 이렇게 배우고 있는 중이에요.
부담이 덜, 덜, 덜해지니까 살 사람들이 많아진다. 약간 이런.
부담이 덜해지면 집을 사야 돼요. 부담이 덜해지는데 손해보면.
그 집이라는 것 자체를 손해를 본다는 생각을 안 하는 것 같아요. 접근하는 것 자체가.
그러니까요. 지금 이게 잘못된 거잖아요. 집이 떨어지고 있으면 금리가 떨어져도 집을 사면 손해예요. 집을 안 산 사람이 더 유리한 거죠. 금리가 떨어져도 집을 안 산 사람이 유리하다는 얘기.
사람들이 그런 선택을 안 하게 될 것이다.
네. 그러니까 시장의 하락 흐름이 이어질 때 그걸 바꿀 만한 동력이 안 된다는 거예요.
시장이 먼저다.
네.
항상.
네. 시장이 먼저 지금 하락하고 있잖아요. 하락하고 있는 상황에서는 금리가 떨어져도 사람들이 그것 때문에 적극적으로 집을 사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이 이론이 왜 나오냐면 해외에서 공부한 사람들이 이게 나와요.
해외파들.
네.
네.
해외파들은 왜 그러냐면 해외파들은 전세가 없거든요.
그렇죠.
전세가 없어서 월세와 매매만 있어요. 월세와 매매만 있으니까 금리 인하가 되면 야, 매매를 샀을 때, 매매를 했을 때 월세를 내는 것보다 주거를 했을 때 유리한 게 생기는 거거든요.
음. 나가는 돈이 적어지니까.
네. 근데 우리나라는 전세라는 게 있기 때문에 금리가 떨어져도 전세가 집값이 안 올라가는 상황이면 전세가 매우 유리합니다.
그쵸. 더 유리한 선택이 되는 거죠.
그렇죠.
자산을 보호하면서
구체적으로 검토를 해야 돼요. 그냥 금리가 떨어지면 사람들은 집을 산다. 이 공식을 성립해 놓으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또 확실히 짚어봤어요.
네.
다섯 번째는 공급이 이제 향후 오 년 동안 수도권 공급이 역대 최소다. 이게 또 부동산 시장을 수요와 공급 이론으로 보면 이 공급이 줄어드니까 어, 이제 가격이 올라갈 것이다.
네. 네.
이런 얘기가 있거든요.
네.
제가 <laughs> 계속 한숨을 쉬실까 봐 <laughs> 불안불안합니다.
<laughs> 여기에 지금 많은 사람들이 오류를 겪고 있는 건 뭐냐면 지금 이 공급은 신규 공급이거든요.
제가. 네. 음. 네.
그러니까 신규 공급을 공급으로 다 일반화시키는 오류를 갖고 있다는 얘기죠.
아, 신규 공급이 다 모든 것이다.
네, 네.
일반화시키는 게 오류다.
제가 전에도 얘기를 했었는데 우리나라 매매 시장의 거래 원인별 데이터를 쭉 살펴보면 매매가 있고, 매매는 뭐예요?
네. 일반 매매, 부동산에 내놓는 거.
일반 아파트 중고 시장인 거예요.
네.
매매가 있고 교환, 증여, 그다음에 뭐 판결 뭐 이게 있고 기타 분양권 전매가 있고 그다음에 기타 소유권 이전이 있어요.
음.
이 기타 소유권 이전이 뭐냐면 신규 공급을 분양을 받아서 그 분양받은 사람이 소유권 등기를 치는 게 이제 기타 소유권 이전이에요.
음. 그렇다면 엄청 비중이 작은 걸로 봐야 되네요.
이게 이십 퍼센트가 안 됩니다, 비중이.
어,
매매, 매매 시장에서 생기는 이 매매 건수 비중이 칠십 퍼센트에 가까워요. 그러면 자, 여기서 이제 매매 시장에서 공급이 뭐라고 했어요?
일반 부동산에 내놓는 거.
그렇죠. 일반 아파트 매매, 예, 매매로 내놓는 매물이 공급인 거예요. 공급이 지금 줄었냐? 아니죠.
저희가,
자꾸 그러니까 신규 공급만 보는데 신규 공급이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소수란 얘기예요. 그래서 이게 줄어들면, 물론 이게 줄어들면 공급이 어쨌건 간에 줄어드는 효과가 있죠. 그런데 매매 시장에서의 공급이 줄어들지 않고 있는 한 이걸로 인해서 급상승하는 일은 없다.
저희가 매달 거래량을 보면서 매물량도 함께 보고 있잖아요.
네.
매물이 점점 늘어나고 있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이게 매매의 비중이 제일 큰 일반 매매, 그 매물량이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그걸 또 비교해보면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네. 네. 그러니까 이게 매물량을 이제 매물량도 중요하지만 여기에 적극성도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음.
적극적으로 팔려고 하는 그게 있느냐, 아니면 굉장히 소극적으로 팔려고 하느냐, 이런 거에 따라서 그때의 공급의 역할이 달라지는 거예요.
지금은 적극성이 어느 정도일까요?
지금은 굉장히 강하죠. 예, 강한 정도.
강한 정도. 음.
그러니까 신규 공급을 전체 공급인 양 일반화하는 오류를 겪으면 완전 오류를 겪, 겪게 됩니다.
그쵸. 지금 수도권 투자할 수 있는 기회가 얼마 안 남았다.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
네, 네.
공급이 얼마 없다.
그동안의 잘못된 이론이 우리는 공급하면은 입주 물량만 따졌잖아요. 이제 이제 서서히 이게 아, 잘못된 이론이구나.
음.
지금 깨닫고 있는 중이에요. 그거를 아직도 옛날 전문가들이 지금 이 이론을 설파하고 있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공, 얘기하는 공급은 분양도 아니고 입주 물량이에요. 입주 물량이 줄어들고 있다. 그래서 공급이 줄어들면 나중에 엄청난 상승이 있을 것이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여섯 번째는요. 이게 우리나라에만 있는 전세 제도 이게 있기 때문에 어, 갭 투자 상황이 계속 있을 것이다.
네. <coughs> 네.
어, 갭 투자를 하게 되면 어찌됐든 상승의 요인이기 때문에 아파트 가격은 상승할 것이다.
네. 네.
이런 얘기들이 있거든요.
갭 투자가 왜 상승 요인인지를 모르겠습니다.
어찌됐든 매매가 되는 거니까요.
네.
매매가 되면 상승을 올려.
그럼 지금 갭 투자할 수 없나요?
지금은 갭 투자할 수 있는 수도권은 할, 하기가 너무 금액대가 크니까 힘들지 않을까요?
네. 그러면 그 전세가 있는데 지금 여, 여기에서 말하는 건 전세 제도가 있기 때문에 갭 투자가 있고 그로 인해서 상승 여력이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쵸.
지금 전세가 없어진 것도 아니고 못하게 하는 것도 아니고 스스로 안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전세가가 좀 약간 상승하게 되면 갭이 좀 붙을 시기가 되면 이제 투자자들은 또 다시 갭 투자를 하게 될 것이다.
네. 네.
이렇게 하면서 계속 이제 시장이 상승이 되지 않을까?
그렇지 않아요.
이런 음,
네. 그렇지 않는 게 전세가, 전세가가 올라가더라도 이게 이제 아직까지는 어느 정도 시간이 흘러갈 때까지는 투자자들이 투자할 수 있는 효율성이 나오는 구간이 안 되는 거예요.
표정이 네. 네.
상승장에서는 전세가율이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돼도 충분히 사요. 근데 하락장에서는 한 팔십 퍼센트 이상 정도 될 때까지 사람들이 적극적으로 매수하지 않아요.
음, 최대한 투자금은 좀 적게 물리지 않는 이상 움직이지 않는다.
그러니까 뭐냐면 갭 투자를 했는데 안 올라가요.
네.
집값이 안 올라가. 그러면 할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하락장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매수의 대열에 동참해야 되는데 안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일부 사람들이 선진입했다가 안 올라가네? 그럼 다시 이탈, 이탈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부 사람들이 계속 들어오지만 안 올라가는 이유가 그거예요.
전세가율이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된다고 해서 사람들이 막 투자를 하는 게 아니라 일단 가격이 오르는 게 있어야 세가, 매수세가 붙는다는 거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오르는 분위기를 보고 사는 거지 내가 사서 올린다 생각하는 사람들은 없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해. 자, 둘이 있는데 자, 배짱이님이 샀어요. 근데 이현철이 안 사. 그러면 내가 어? 왜 안 사지? 어, 그럼 내가 어, 너무 빨리 갔나?
내가 너무 빨리 왔나?
안 오르면 어떡하지?
<laughs> 음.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사면 이현철이 살 것 같은 분위기에서 사는 거예요.
내가 더 싸게 샀네. 약간 이게 돼야 되는데 누군가를 더 사야 되는데 그게 안 되면 다시 털고 나오는 사람이 많다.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여기서 자꾸 욕심 부리려고, 그러니까 일찍 들어가서 많이 먹으려고 욕심 부리는 사람들이 다 실패해요.
그 기다리는 시간을 못 참는 거죠.
그렇죠.
알겠습니다. 저희 그러면 일곱 번째는 이 삼 기 신도시의 입주가 이제 점점 연기되고 있다.
네.
이십육 년도 빠르면 이십육 년인데 그것도 잘 모르겠다.
네.
이게 점점 이제 그 공급, 대거 공급이 미뤄지는 거죠.
네네. 그러니까 이것도 아까 얘기했던 공급이 적다와 일맥상통하는 부분입니다.
공급. 네.
그게 지금 공급이 적다를 이걸로 지금 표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입주 물량이 적으면 올라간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잘못된 게 매매 시장을 아예 모르는 거예요, 이 사람들.
네. 음, 음. 마지막은요, 이 사, 서울의 가용부지가 부족하다.
네.
이 서울에 공급을 하려면 이제 뭐 재개발이나 재건축을 해야 되는데 그거밖에 없는 거죠.
네. 그러면 지금 가용부지가 넘쳐나서 서울이 떨어지는 건가? 말도 안 되는 논리죠.
어, 지금 카메라 뚫릴 뻔했어요, 사장님.
네. 가용 부지는 언제든지 부족합니다. 근데도 서울은 오르고 내리고를 반복하죠. 가용 부지 때문에 계속 올라가는 일은 없다.
그러니까 상승할 때 한참 나왔던 게 그거였거든요.
네네.
서울은 이제 빈 땅이 없습니다.
네.
어, 이제 뭐라도 갖고 있는 게 그 자산을 지키는 거 굴리는 일이다.
그죠. 그거는 이제 상승할 때 놀리고 떨어질 때 그걸로 들어갔다가 망하는 거죠.
음. 아, 오늘은 뭔가 그 여덟 가지 이유를 좀 요목조목 좀 살펴봤는데, 아, 제가 옆에서 제가 한 말은 아닌데 제가 막 한숨이 나오고 이게 막 카메라 뚫렸어요.
<laughs> 네. 우리나라 부동산 이론이 잘못돼도 너무 잘못된 게 많습니다. 네.
아, 이거를, 아, 참, 저는 참 좋았던 것 같아요. 이 사람들이 많이 얘기하는 부분들을, 오류들을 핵심을 짚어주시니까 명쾌하네요.
네. 사실 지금 있는 이론의 오류를 다 집어낼 수 있습니다.
아껴두자고요.
네.
우리 또 찍어야죠.
<laughs> 네.
네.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